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사람 이야기 제이 단원의 지 세븐 과정입니다. 전 시간에 이어서 구 다시 이 회가 되겠습니다. 고민과 근심에서 벗어나는 방법. 사람은 고민과 근심에서 완전히 자유하지 못합니다. 세상은 고민과 근심이 함께 가는 것이기 때문이죠. 중요한 것은 이 고민과 근심을 어떻게 활용하고 그 속에서 내가 어떤 자세를 택할 것인가에 따라서 고민과 근심은 기쁨과 즐거움, 성공과 행복의 중요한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민과 근심이 없는 세상, 그건 천국이죠. 그래서 우리가 고민과 근심이 없는 삶을 꿈꾸지 말고 고민과 근심은 어차피 같이 사는 거다. 나를, 나를 생동감 있고 긴장 있게, 긴장감 있게 만들어주는 도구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고민과 근심이 혹시 다가오면 여기서 제시하는 방법들을 잘 기억하셔서 한 번씩 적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구 다시 이 회입니다. 열 번째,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라. 선을 행하라. 이런 내용이에요. 고민과 걱정은 자기만의 울타리 안에 갇혀 있을 때 만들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울타리를 벗어나서 자기보다 못한 사람들을 보고 또 가진 것을 나누다 보면 어느새 고민과 걱정은 쓸데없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새로운 행복감을 갖게 됩니다. 자, 위대한 정신병학자 알프레드 아들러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는 언제나 내 처방대로만 하면 십사 일 안에 반드시 완쾌됩니다. 그것은 날마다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해줄 수 있을까 하고 생각해 보는 일이죠. 예수님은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죠. 이웃에 대해 관심을 갖지 않은 사람이 인생에 있어 최대의 피해를 입게 된다는 거죠. 아들러 박사는 하루 한 가지씩의 선행을 강조합니다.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해주려는 것으로 고뇌, 공포, 우울증 이 원인들이 제거될 수 있기 때문이죠. 성경은 받는 자보다 주는 자가 복이 있다. 이웃을 기쁘게 하는 자가 되라고 당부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은 이게 인간의 본질이에요. 본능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실 때 그분의 형상대로 만들었는데 하나님은 사랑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간 속에 사랑의 본능이 꿈틀대요. 이 사랑은 다른 사람에게 선을 베푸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나만을 위해서 막 살아갈 때는 오히려 더 사람이 이기주의적인 이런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안 좋은 감정을 만듭니다. 불편한 감정들을 만들어요. 그런데 선을 베풀 때 여기에 행복한 감정을 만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심리 질병을 치유하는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가 봉사활동입니다. 그래서 내가 가진 뭔가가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고 쓸모가 있다고 느껴질 때 내 속에 있던 그런 심리 질병의 지수가 팍팍 떨어져 나가게 되는 거죠. 자, 여기 이야기 하나가 있습니다. 뉴욕에서 비서 양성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윌리엄 티 문 부인은 아들러 박사보다도 한 걸음, 아니 열세 걸음이나 빨랐습니다. 그녀는 단 하루에 두 고아를 기쁘게 해줄 걸 생각해내어 자신의 고민을 몰아냈던 거죠. 자, 이 부인은 오 년 전 십이월 나는 슬픔과 자기 연민의 감정에 빠져 있었다. 이 여인의 이야기예요. 수년 동안 행복한 생활이 남편을 잃고 끝나버렸습니다. 크리스마스가 가까워짐에 따라 나의 슬픔은 더해갔죠. 나는 지금껏 혼자서 크리스마스를 지내본 일이 없었으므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친구들은 크리스마스를 함께 축하하고자 초대해 주었으나 나는 그럴 기분이 전혀 아니었죠. 어쨌든 크리스마스 이브가 다가옴에 따라 나는 점점 더 자기 연민에, 자기 연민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누구든지 감사할 일은 있는 것이지만 정말 나는 많은 일에 감사했어야 되는지도 모르죠. 크리스마스 전날 나는 오후 세 시에 사무소를 나와 이렇다 할 생각도 없이 오 번 거리를 걷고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니 자기 연민과 우울함을 털어보려는 심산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큰 거리는 명랑하고 행복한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자 나에게는 과거에 즐거웠던 모든 추억이 되살아나는 것이었죠. 쓸쓸하고 공허한 아파트로 돌아가자니 생각만 해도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나는 어찌해야 좋을지 몰랐죠. 눈물이 그치지 않았습니다. 한 시간가량이나 정처 없이 걷는 동안에 문득 정신을 차려보니 어느 틈에 버스 종점에 와 있었죠. 전에도 나는 가끔 남편과 함께 야릇한 몸심에서 어디로 가는 것인지도 모르는 버스에 탔던 일이 있었던 것을 생각해 냈습니다. 그래서 나는 맨 먼저 눈에 띄는 버스에 올라탄 거죠. 허드슨강을 건너 한참 가니까 차장이 종점입니다, 아주머니 하는 바람에 차에서 내렸습니다. 나는 그 마을의 이름조차 몰랐지만 조용하고 아득한 곳이었죠. 어쨌든 다음 돌아가는 버스를 기다리는 동안 나는 주택가를 걸어봤습니다. 그러다가 교회 앞을 지나치려는데 고요한 밤에 아름다운 찬송의 선율이 들려오는 것이었어요. 나는 무심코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교회 안에는 오르간을 치는 사람이 혼자 있을 뿐이었죠. 나는 조용히 의자에 앉았습니다. 찬란하게 꾸민 크리스마스 트리의 광채는 그 주위의 장식들을 달빛에 춤추는 무수한 별인 것처럼 생각되게 했죠.
그리고 은은하게 흐르는 음악 소리는 아침부터 아무것도 먹지 않은 탓도 있어서 나에게 졸음을 가져왔습니다. 나는 몸도 마음도 모두 지쳐 있었으므로 잠이 들고 말았죠. 그러다가 문득 눈을 떴을 때 나는 자신이 어디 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내 눈앞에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러 온 듯한 두 아이가 서 있었죠. 그런데 한 여자아이는 나를 가리키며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데리고 가는지도 몰라 하는 것이었어요. 내가 눈을 뜨는 것을 보자 두 아이는 깜짝 놀라는 표정이었습니다. 나는 괜찮아 하고 말하며 그들이 마음을 놓게 놓게 했죠. 그들은 모두 허름한 옷을 걸치고 있었어요. 그래서 나는 아빠 엄마는? 하고 물었죠. 우리는 엄마도 아빠도 없어요 라고 그들은 대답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나보다도 훨씬 불쌍한 두 어린 고아가 있었던 것이죠. 나는 그 아이들에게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여주고 백화점에 데려가서 캔디와 선물을 사줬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 나의 쓸쓸한 마음은 마법에라도 걸린 듯이 사라져버렸습니다. 두 고아는 수개월 만에 나에게 행복과 망아의 감정, 다시 말하면 자아를 잃어버리게 하는 감정을 가져오게 한 것이죠. 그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에 나는 나 자신이 얼마나 행복했던가를 알게 되었죠. 나는 어린 시절에 크리스마스가 부모님의 사랑과 자애로움에 넘쳤던 것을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 두 고아들은 내가 그들에게 해준 것보다 훨씬 많은 것을 나에게 베풀어 주었습니다. 이런 경험으로 미루어 나는 우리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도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줄 필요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죠. 나는 행복이란 전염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므로 준다는 것은 곧 받는다는 것임을 알게 되었죠. 나는 남을 돕고 사랑을 줌으로써 고민과 슬픔과 자기 연민을 극복하고 전혀 다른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제 나는 새로운 인간이 되었어요. 그때뿐만 아니라 그 이후로부터 줄곧 그랬습니다. 자, 이 여인은 남편을 잃은 슬픔 때문에 그냥 고민, 우울함, 예, 이런 것들로 시간을 보내게 되다가 어느 날 그 아이들을 도와줌으로써 그 속에서 새로운 기쁨을 얻게 되었고 지금까지 고민했던 자기 내면의 근심과 걱정, 우울함이 다 사라지고 자기의 인생을 다시 살아가기 시작을 했다는 이야기죠. 자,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라. 로마서 십오 장 일 절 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 자신의 행복을 만드는 비결이에요. 정신병 전문의를 찾아가는 사람의 삼분의 일은 마거릿 H가 했던 대로만 한다면 아마 다 완쾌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그것은 다른 사람을 돕는 일에 흥미를 갖는 일입니다. 이것은 나의 개인적 의견이 아니라 세계적인 정신과 전문가인 칼 융이라는 심리학자가 한 말입니다. 나의 환자의 삼분의 일은 임상적으로는 진정한 신경증이 아니다. 그들의 병은 인생의 공허함과 무의미함이 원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보다 큰 행복, 큰 만족과 자존심의 감정을 위해 남을 돕는 것, 이러한 태도를 아리스토텔레스는 개발된 이기주의라고 표현을 했죠.
에이 이 하우스먼 교수, 케임브리지 대학 교수님인데요. 무신론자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동서고금을 통해 가장 심오한 도덕적 발견은 예수의 다음과 같은 말이다. 자기 생명을 얻으려는 자는 잃을 것이고 나를 위해 생명을 버리는 자는 이것을 얻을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데오도 드라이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인간이 짧은 인생에서 기쁨을 얻고자 한다면 그는 자기보다도 타인을 잘되게 할 것을 생각하고 계획해야 한다. 왜냐하면 자신의 기쁨은 그들 속에 기쁨에 예, 이어져 있고 그들의 기쁨은 예, 그 자신 속의 기쁨에 이어져 있기 때문이죠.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 보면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에는 범사에 여러분들에게 모범을 보여준 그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무엇을 나눌까를 생각하는 사람은 기쁨과 행복을 얻는 비결이요, 무엇을 더 얻을까 고민하는 사람은 걱정을 더 만드는 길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오늘 내 주변을 둘러보시고 내 고민과 걱정에 매이지 말고 내가 오늘 어떤 선을 베풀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